십팔 장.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갓과 르우벤과 므낫세 반 지파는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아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베냐민 자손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그들의 북방 경계는 요단에서부터 여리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서쪽 산지를 넘어서 또 올라가서 벳아웬 황무지에 이르며 또 그 경계가 거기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쪽에 이르나니 루스는 곧 베델이며 또 그 경계가 아다롯 앗달로 내려가서 아래 벧호론 남쪽 산 곁으로 지나고 벧호론 앞 남쪽 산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아 남쪽으로 향하여 유다 자손의 성읍 기럇 바알 곧 기럇 여아림에 이르러 끝이 되나니 이는 서쪽 경계며 남쪽 경계는 기럇 여아림 끝에서부터 서쪽으로 나아가 넵도아물 근원에 이르고 르바임 골짜기 북쪽 힌놈의 아들 골짜기 앞에 있는 산 끝으로 내려가고 또 힌놈의 골짜기로 내려가서 여부스 남쪽에 이르러 엔로겔로 내려가고 또 북쪽으로 접어들어 엔세메스로 나아가서 아둠밈 비탈 맞은편 글릴롯으로 나아가서 르우벤 자손 보한의 돌까지 내려가고 북으로 아라바 맞은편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또 북으로 벳호글라 곁을 지나서 요단 남쪽 끝에 있는 염해의 북쪽 해만이 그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는 남쪽 경계며 동쪽 경계는 요단이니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의 사방 경계였더라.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은 여리고와 벳호글라와 에멕그시스와 벳아라바와 스마라임과 베델과 아윔과 바라와 오브라와 그발 암모니와 오브니와 게바이니 열두 성읍과 또 그 마을들이며 기브온과 라마와 브에롯과 미스베와 그비라와 모사와 레겜과 이르브엘과 다랄라와 셀라와 엘렙과 여부스 곧 예루살렘과 기브앗과 기럇이니 열네 성읍이요 또 그 마을들이라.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었더라.
예, 오늘 이제 여호수아 십팔 장 말씀이죠. 어, 십팔 장 말씀, 십구 장 말씀, 그리고 이제 두 장은 어, 이제 이스라엘 안에서 이제 열두 지파가 있는데, 음, 이제 나머지는 이제 다 분배가 되었고, 남은 이제 일곱 지파의 나머지 땅, 어, 분배하는 그런 장면이 쭉 나오고 있어요. 어, 가나안 땅을 이제 들어가서 분배를 하는 그런 과정 중에 계속 있는데, 에, 어찌 보면은 그냥 억지로 그냥, 어, 여호수아가 그냥 막, 야, 니들 똑바로 안 해, 이렇게, 에, 군기잡들이 이렇게 몰아내면서, 어, 예, 그들은 이제 그걸 막 적극적으로 하는 사람들보다는, 어, 좀 주저주저하고 있었는데, 여호수아 하나님 명령이니까 순종해라 이러면서 몰아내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우선 어제 말씀에서도 보면은 요단강 이제 서편 지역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가서 첫 번째로, 어, 땅을 이제 차지하고 분배한 곳이 이제 유다 자손이죠. 아, 유다 같은 경우는 갈렙이 주도해서, 어, 저 산지를 나에게 달라 적극적으로 들어갔죠. 어, 그리고 이제 큰 땅덩어리를 이제 차지하고 계속해서 그 후손들까지도, 어, 차지해서, 어, 이것을 이제 유다가 이제 가지고 갔고, 그 다음에 이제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이제 요셉 지파인데요. 어, 이제 제일 크고 이제 제일 비중 있는 그런 지파들이죠. 어, 이 사람들이 이제, 어, 또 분배되는 그런 과정에서 어제 보면은, 어, 십육 절 말씀, 십칠 절, 십팔 절 쭉 보면은요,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브라임, 아니, 요셉 자손들이 그 에브라임과 므낫세죠. 어, 가만 보니까 아, 우리 이거 만만치 않습니다. 아, 거기는 산지 지형이고 너무 땅덩어리도 좁고 그리고 또 그곳에는 이미 철병거를 가진 어, 가나안 족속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무리입니다. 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요세, 여호수아에게 이야기를 하죠. 그랬더니 예, 십칠 장 십팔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팔 절 시작. 그 산지도 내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아, 힘듭니다. 그랬더니 여호수아가 뭐, 어, 소위 그렇죠. 어, 그냥 뭐 씨알도 안 먹혀요. 그냥 시끄러워. 가서 네가 개척하면 돼. 에, 그리고 아무리 철병거를 가졌다고 하더라도 어, 네 것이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들어가라. 이러면서 강하게 밀어붙입니다. 어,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나머지 이제 일곱 지파에 관한 내용이 오늘 십팔 장에 이제 쭉 시작이 되고 있어요. 어, 십팔 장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 회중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아멘. 자, 이스라엘 온 회중이 실로라는 곳에 모였어요. 그리고 거기에 회막을 세웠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잘 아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출애굽기에 보면 시내산에 성, 어, 성막을 세워놓고 증거막을 세워놓고 거기에다가 이제 에, 하나님의 법궤를 모셔놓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서 이제 예배를 드리잖아요. 자, 이게 이제 움직이는 거예요. 그죠? 어, 이게 이제 계속 움직였어요. 정복전쟁을 할 때도 이제 법궤를 들고 먼저 가서 요단강을 건넜고 또 이것을 통하여서 또 전쟁을 하고, 자, 이렇게 계속 움직였습니다. 아, 그러다가 이제 실로라는 곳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여서 거기다가 이제 성소를, 아주 회막을 아예 세워버립니다. 아, 실로는 어, 지금까지는 이제 길갈이라는 곳에 임시 거처지로 있었습니다. 아, 여호수아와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자마자 여리고 이제 바로 옆에 있는 길갈에 거처지를 마무리, 마, 어, 텐트를 치고 거기에 있었는데, 거의 조금 더 이제 중앙 쪽으로 올라가는 곳이 실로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첫 번째로 회막이, 성막이 세워졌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이동형 텐트가 아니고 어, 회막 중심으로 거기에 이제 성소가 세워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은 중앙 성소라고 부릅니다. 아, 중앙 성소에서 예배를 드리는, 그러니까 성전이 있기 전에 에, 이거 다음에 뭐죠? 예루살렘 성전이겠죠. 어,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지기 전에 중앙 성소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에서 이제 주로 어, 모여서 결정하고 예배 드리고, 자, 이게 언제까지 되냐면은 사사시대, 그리고 이제 어, 사무엘, 에, 그 다윗 음, 앞에까지 그렇게 되겠죠. 어, 자, 그래서 그때까지 계속 쭉 이어지는 중앙 성소, 아, 이게 이제 실로에 세워지게 되는 거예요. 어, 한마디로 이제 그 이스라엘 나라 같은 경우는 어, 모든 중심이 예배 중심 아닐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성소가 세워진 곳이 곧 모든 중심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 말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이제 실로라는 이 도시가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이 공공연하게 이곳은 이제 우리 곳이다, 우리 것이다 이렇게 딱 선언을 하고 어찌 보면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수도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씀이에요? 가나안 족속들은 이제 다 몰아내고 가나안 족속이 지배하는 땅이 아니고 실로라는 곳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드디어 어, 제대로 된 이스라엘 나라로서의 그런 어, 위상을 어, 세워나가게 된다, 이런 것을 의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어, 뭐라고 표현이 되어 있냐면은 거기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이제 완전히 정복되었고 그들은 몰아내졌고 이제 에, 그곳에 이제 가나안 사람들이 사는 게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예 이제 나라를 건립하고 이제 세워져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아, 자, 근데 우리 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지파라. 여기 보면은 그러나 이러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스라엘 지파 중에 일곱 지파는 아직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했대요. 아, 이게 이제 조금 번역상의 문제인데요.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어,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이게 보면은 아직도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했다. 그러니까 다른 지파들은 다 이렇게 기업의 분배를 잘 이루어졌는데 이 일곱 지파는 아직도 그런 기업 분배를 받지 못했다. 좀 뭔가 불공정하게 하나님이 어느 지파는 좀 기업을 분배를 하고 어느 지파는 좀 어, 이렇게 좀 뒤늦게 주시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번역이 됐는데 이게 번역상의 좀 오류입니다. 사실 기업의 분배가 되었다, 받지 못했다 이런 뜻보다는 어, 이렇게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어, 그들은 그들의 기업을 아직도 취하지 않았다. 아, 이렇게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기업의 분배를 갖다가 어, 선물로 툭 주신 게 아니고 기업이라는 거는 그냥 가서 취하고 어, 또 거기서 어, 쟁취해서 얻어내야 되는 것인데 이들은 그냥 아직도 민기적 민기적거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곱 지파는 아직도 이 기업을 취하지를 않고 땅을 정복하지도 않고 전쟁할 생각도 안 하고 그냥 거기서 민기적 민기적거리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어, 다른 지파가 이제 다 정복해서 어, 이제 차지하고 있고 드디어 어, 그곳에 실로라는 성전도 세워졌어요. 실로 지역에. 예. 그러니까 다른 지파와 좀 이렇게 좀 잘 이렇게 상부상조하면서 있으면 어, 얻는 그런 콩고물도 있고 어, 그냥 거기서 그냥 살면 큰 문제가 없어요. 안주해 있으면 큰 문제가 없어요. 예. 자, 이런 모습이죠. 자, 이것을 이제 여호수아가 이제 호통을 치면서 어, 지금 명령을 하는 건데 우리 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시작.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려 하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마치 부모가 참다 참다가 부모들이 애들한테 맨날 야단치진 않죠. 물론 그런 부모님도 있긴 있습니다만은 <laughs> 맨날 야단치진 않고 가만히 보고 있죠. 한 번, 두 번, 세 번 참다 참다가 야 이놈아! <laughs> 너 언제까지 이러고 있는 거야? 이러면서 이제 야단을 치죠. 어, 자, 마치 그런 것처럼 여호수아가 가만히 지켜보고 있다가 요 이 일곱 지파를 좀 군기를 잡는 거예요. 그러면서 야, 어느 때까지 지금 거기 지체하고 있느냐 이러면서 호통을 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핵심이 뭐예요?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게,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게. 여호와께서 너에게 이미 주신 땅인데 왜 그렇게 민기적거리면서 가만히 너희들은 일곱 지파는 가만히 있는 거야? 아, 이러면서 호통을 치면서 이야기를 하죠. 이유 없는 무덤은 없다고 하잖아요. 예. 죽는데 이유 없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대요. 왜 죽었습니까? 천국에서 물어보면은 이유 없는 사람 아무도 없대요. 물론 이제 나름대로 이유는 있을 거예요, 이 사람들. 어, 아니, 내가 원하는 건 유다 지파가 차지하는 그 땅이었는데 그거는 또 좋은 지파한테 주고 왜 나는 또 이런 데를 그냥 꼭 차지하라고 안 간다고 이렇게 뭐라고 할까? 얼마든지 이유를 대면 이유될 수가 있겠죠. 아니, 왜 꼭 열두 지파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할 필요가 있을까? 같이 힘을 합쳐서 아, 상부상조 해가면서 뭐 이렇게 좀 대충 살면 되지. 이제 하나님 이만큼 주신 것도 축복인데, 아, 이제는 우리가 할 만큼 했잖아요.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댈 수 있죠. 아니, 이제 실로에서 성전도 세워놨는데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면서 감사하면서 서로 축복하며 어, 살면 얼마나 좋아요. 뭐 얼마든지 이유를 댈 수가 있습니다. 어, 내 인생 얼마나 남았다고. 예, 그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얼마든지 이유를 댈 수가 있어요. 오늘날 우리가 처한 상황도 어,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 이유를 대려고 마음 먹으면 무슨 이유든지 됩니다. 예. 아니 꼭 이렇게 해야 될까? 아니 지금까지 하나님이 주신 은혜도 감사한데 충분한데, 예. 훌륭한데 이 정도면 됐지 뭘 그렇게 아등바등 죽어라고 그렇게 할 필요가 있을까? 예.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에 감사하면서 박수치면서 기뻐하면서 예배 드리면서 축복하면서 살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예. 근데 여러분, 이렇게 긴장하지 않고 눌러 앉으려고 하는 것, 이것을 성경에서는 극히 경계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뭐라고 하면 영적 게으름이라고 하는 거예요. 영적 게으름. 어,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절대로 게으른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직도 우리 앞에는 정복되지 않은 가나안 땅이 남아있음을 알아야 되고, 예, 어느 교회든지 간에 주저앉고 눌러 앉으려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고통이 예, 처지는 거예요. 어, 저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아이, 목사님 이 정도면 충분해요. 이러면 안 됩니다. 예, 우리끼리는 그럴 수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무엇입니까? 야, 너희들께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지 않는 것을 언제까지 그렇게 민기적거리면서 있겠느냐. 이런 호통이 이제 처질지 모릅니다. 어, 자, 그래서 절대로 안주하여 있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예, 마찬가지죠. 뭐 우리가 사업 같은 걸 하나 해봐도, 예, 그렇지 않습니까? 아, 이만하면 됐다라는 순간 망하는 거예요. 예, 계속 새로운 거 아이디어를 얻고 자꾸 이렇게 또 공부도 해야 되고 또 자꾸 연구도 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어, 이게 자꾸 자꾸 확장이 되어 나가는 것이지, 가만히 있으면서 아유 되는 대로 되라 이렇게 하면은 절대로 운영이 안 됩니다. 예, 하나님께서 이런 명령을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고 있죠. 우리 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시작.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수아가 특단의 조치를 취하는데요. 지파별로 세 사람씩 나와서 야, 가서 지도 그려오라는 거야. 지도 그려오라. 땅을 막 돌아다니면서 지도를 그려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래서 육 절에 보니까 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내게로 가져와라. 그리고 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어, 이제 막 사람들에게 명령해서 야, 땅을 막 돌아다녀서 일곱 부분으로 나눠서 너희들끼리 지도 그려와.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일곱 부분으로 나뉠 거 아니에요? 나뉘면은 요 일곱 부분에 대해서 지파별로 제비를 뽑는 겁니다. 어, 안 그러면은 어, 자기들끼리 싸울 거 아니에요. 어, 난 여기 가겠다, 여기 가겠다 이렇게 싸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비를 뽑는 거예요. 어, 이 제비 뽑기라는 것이 이제 쭉 성경에 등장을 하죠. 과연 어떤 식으로 이걸 제비를 뽑았을까? 지금 우리가 하듯이 쪽지 가지고 이렇게 했을까? <laughs> 어, 뭐 우리는 정확하게는 알 수 없습니다. 랍비들 같은 경우는 항아리에다가 하나 넣어놓고 지파별로 이름을 넣어놓고 아마 뽑도록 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죠. 어, 어쨌든 제비를 뽑는 순간 이거는 뭐라고 생각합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어, 그 지파에게 주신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죠. 에, 마찬가지예요. 오늘날 우리가 어떤 일을 결정할 때 보면 제비 뽑기와 비슷한 것이 있어요. 예. 무슨 말씀이냐? 우리 하나님 앞에서 막 기도를 해도요, 뚜렷하게 하나님께서 야, 이거야! 딱 그림을 딱 그려주고 어, 너 여기 가야 돼! 이렇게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물론 뭐 있을 수도 있겠죠. 제 인생에선 그런 경우가 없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있으세요? 야, 딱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환상을 보여주면서 야, 여기가 사업터전이 너무 좋아. <laughs> 여기다 해야 돼! 막 이렇게 한다거나, 우리 주문진제일교회 여기를 딱 지을 때 여러 사람에게 환상을 보여주고 야, 이 땅, 이 땅 주신 거야. 지도까지 딱 그려주고, 그런 경우는요 사실 거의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지도 그려요. 우리도 지도를 그려요. 이것저것 알아보면서 이것저것 돌아다니면서 지도를 그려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그걸 놓고 어떻게 합니까? 어, 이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죠. 기도하면서 어, 제비 뽑는 겁니다. 다 기도하고 결정이 딱 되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주사위는 던져졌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겠구나. 그러면 기도하고 밀어붙이는 거예요. 보통 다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셨다, 뽑아 주셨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일을 하는 겁니다. 어, 근데 우리가 이 제비 뽑기라는 것을 하면서도 계속 민기적 민기적 거리면서 일 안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그게, 어, 이게 예화가 맞을지 모르겠는데 이런, 이런 경우죠. 옛날에 제비 뽑기와 비슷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 제가 이제 그 대학 친구죠. 음, 대학 친, 친구, 동생이긴 한데, 에, 걔가 사모가 되겠다고 오래전부터 기도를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이제 신대원이 동기를 이제 소개를 시켜줬습니다. 어, 너무 이제 둘이 잘 맞을 것 같아서 소개를 시켜줬더니 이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한참 오빠 다 좋은데 키가 좀 <laughs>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다 좋은데 키가 좀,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 자기 지도에는 키가 있는 거예요. 자기 머릿속에는 이제 키가 그려져 있는데 다 좋은데 여기 키가 막 안 맞는 거죠. 이미 그런 지도가 아니니까. 그래서 결국은 이제 <clears throat> 그 친구는 이제 미국 유학 가면서 다른 사모님 얻어서 결혼하고, 얘, 얘는 이제 또, <clears throat> 또 이제 다른 목회자하고 결혼해서 어, 대전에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나뉘었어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생각합니까? 나중에 돼가지고, 아이고, 그때, 그때 잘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죠. 어. 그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미 그렇게 나눠졌다고, 자기가 그린 지도가 그렇다고 하면, 어, 이것이 어떻게 결정이 되든 간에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그러면서 같이 행복하게 살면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돼요? 나중에 와가지고 그 지도를 탓하는 거예요. 어, 이거, 이게 뭐가 지도가 잘못됐구나. 뭐가 잘못됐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청년들 보면은 배우자 고를 때 꼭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어, 굉장히 신중해요. 어, 백 퍼센트 만족이 어디 있어요? 백 퍼센트 만족이. 얘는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은데 뭐 하나가 빠져. 또 얘는, 얘는 또 요거는 좋은데 또 다른 게 틀려. 그죠? 학력은 좋은데 집안도 좋은데 신앙이 좀 별로예요. 뭐 이렇게 뭐 어떻게 보면 우리 머릿속에 제비 그림, 그림을 그린단 말이에요. 어, 이렇게, 어, 그 이런저런 뭐 지도를 그리고 그림을 그리는데, 어, 만일에 우리가 그렇게 하고 기도해서 결정을 했을 때에는, 아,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마음을 갖다가 그쪽에다 두면 안 돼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나님의 뜻이구나. 믿고 따르고 행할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거예요. 실컷 그때 지도를 그려놓고는, 예, 나중에 결혼해가지고 아이고 그때 내가 지도를 잘못 그렸구나. 저쪽을 택했어야 되는데 이 사람을 택해가지고 이러면은 이제 싸우죠. 그렇죠? 어, 결정을 하고 결혼했으면 이 사람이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최고의 배우자인 것을 생각을 하고 그냥 평생 행복하게 그렇게 살면 되는 거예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뭐가 딱딱거리지? 예.
어, 마지막으로 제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결정하는 대통령을 결정했지 않습니까? 선거를 보니까 저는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제가 누구를 찍었는지는 말씀을 안 드릴 거예요. 근데 <laughs> 어, 결정을 해보니까 가만히, 아, 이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과하지도 않고 너무 모자라지도 않은, 다들 여론에서 오십 퍼센트가 넘을 것이다 이렇게 봤는데 오십 퍼센트가 깐당깐당히 못 넘었어요. 아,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양쪽으로 빡 갈려버렸어요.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나뉘었습니다. 어, 양쪽으로 딱 갈라진 게 좀 어떻게 보면, 아, 이게 좀 보기 좋지 않은 그런 모습이고 이게 언제까지 이런 모습으로 가야 될까 이런 생각도 있지만, 일단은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결정이 됐다고 하면, 예, 하나님께서 우리 국민들의 이 지도에 제비 뽑아서 결정을 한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누가 되든지 간에 예, 마음이 불편할 수 있죠. 아, 또 오 년을 어떻게 하나. 아, 제가 예전에 보니까 심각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오 년 동안 우리 지옥처럼 살겠구나 막 이렇게 생각하는 어른들이 있더라고요. 어, 근데 여러분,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결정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뜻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마음에 좀 안 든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우리는 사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결정에 순응하고 최대한 이 행정부가 제대로 갈 수 있도록 축복해주고 기도하고, 자, 이런 마음으로 있어야 됩니다. 무슨 부정선거가 있다는 둥 막 이러면서 막 지금 그거 들춰내봐야 소용도 없고요. 아무리 그분들이 부정선거 이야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그 차이를 갖다 부정선거로 다 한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아, 될 수도 있는 이야기도 아니고, 그런데다가 쓸데없이 지도가 잘못됐다, 뭐가 잘못됐다 이렇게 그리는 게 아니고, 이제는 어떻게든 뭐 잘하든 잘못하든, 물론 참 안 좋게 이게 시, 어, 결정이 돼서 이렇게 왔죠. 어, 또 다시 또 뭐 이렇게 반복이 돼서 또 탄핵이 되고 이러면 안 되겠죠. 예, 우리 어쨌든 이 대통령을 중심으로 해서 행정부가, 나라가 어, 이제 좌우 진영보다는 같이 하나, 한 마음으로 협치가 되어서, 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정말 기도해야 돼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어떤 것이 결정되었을 때 자꾸 분쟁하고 싸우면서 막 이런 것보다는 일단 결정이 되면, 일단 결정이 되면 마음에 들든 마음에 들지 않든, 아, 하나님께서 움직이시겠구나. 그러면서 서로 기도하고 협력하는 게 은혜로운 교회입니다. 참 감사한 거는 저희 교회가 요즘 분위기가 많이 좋아졌다고 해요. 그건 얼마 전에 투표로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조금 뭔가 마음에 들 수도 있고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요. 그죠? 어, 우리 있어, 와, 이렇게까지 많이 세워줘도 돼요? 막 이런 분들도 계세요.
어, 제가 세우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그 모든 것에 인도하심이 있겠구나 이러면서 우리 기도하면 더욱더 은혜롭게 하나님의 뜻으로 성장해 나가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여기서 좀 말이 길어졌는데 말씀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뜻을 이루고 주 앞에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